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렇게 무서운 병 들어가지고는 결국은요 퇴원 받아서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울면서 아이고 우리 집구석에 유례 없는 처녀 귀신이 생긴대. 아니 나는 그 말이 너무 기분 나. 엄마야 처녀 귀신 하지 마라. 내가 예배당 댕기기 때문에 주님 예수 저희 목사님이 그러는데 천당 간다 그랬어. 나는 믿음이 없고 목사님이 그러는데 천당 간다 그랬대. 우리 어머니 예수 안 믿었거든요. 왔는데 제일 고통스러운 게 뭔가 하니 숨 못 쉬는 거예요. 위암으로 못 먹는 게 아니고요. 폐 결핵으로 피 타는 게 아니고요. 호흡을 할 수가 없어요. 이 늑막은요. 처녀가 애 밴 것처럼 배가 이만한데 들으시는 숨을 쉴 수가 없어요. 팍팍 옆구리가 칼로 찌는 것 같아서 아파서. 그래서 이래요. 10분 사는 게 막 지겨워. 10분이 길어. 너무 아파. 먹는 거 못 먹은 지 벌써 여러 날 됐고 그 처절하게 불쌍한 말로 할 수 없는데 우리 교회 장로교 합동청 조용한 게 박수 한번 안 치는 교회 아니에요. 아멘 한번 하는 게 안 하는 교회 아니에요. 그런데 목사님 몰래 먹는 떡이 더 맛있다고 소곤소곤소곤 해가지고 용문산 한참 전성기 때 용문산 가는 거예요. 이게 한라산 기도원 원장님 용문산 출신이잖아요. 너무 귀한 분이지. 아주 거기서도 모범이에요 그분은. 그래가지고서는요 용문산을 가자 그래서 갔어요. 뭐 하는 데니까는 병 고치는 데라 그래요 나보고. 의사들이 꽤 많아요. 아니요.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친대. 나는 하나님의 능력 고친다는 게 믿어지지 않고 이해가 안 됐어요. 제 믿음으로는. 아까 뭐 후라시불보다 하나님 눈알이 밝다고 가르치는 정도였으니까. <laughs> 용문산 추풍경 내려서 20리 걸어가는데 죽을 뻔하고 5시간마다 한 번씩 각혈을 하니까는 훅 하면 피를 꽉 물고 길 옆으로 가서 딱 손으로 허우적거리고 땅을 패고는 피를 토하고는 이걸 발로 닦고는 이렇게 허연 수건으로 입 닦으면 빨갛게 피가 묻었거든. 그때 내 마음에 용문산 이 거리를 내가 넘어가는데 살아서 내가 돌아와서 이 피 토한 자리를 볼 수 있을까? 너무나 조용한 교회에 갔다가 용문산 가니까 난 놀래버렸어요. 말만 들었지 박태선 박수 친다 소리만 들었지 용문산에 가는 한 소리 듣더라고. 야 박수 이렇게 하니까 개빠뜨 자리는 좁지 하루 아무리 목사님들이 막아도 수백 명 수천 명이 오는데 새로 성전을 지었고 지붕만 하고 바닥만 했지 이게 문도 못 달고 문학구만 달고 바람만 하고 그때는 선풍기 없을 때요. 땡겨라 땡겨라 처음 듣는 소리가 땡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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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가 좁으니까 땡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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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 땡기고 앞으로 땡기고 성경책을 무릎에 놓고 나는 박수 한 번도 안 쳐보고 부흥회를 안 가봤잖아요. 찬송 하나를 10번씩 불러대니까 통성기도를 여기는 3분 하는 것도 할 말이 없어. 주여 하나님도 피곤하시고 나도 피곤하니까 그만하겠습니다 이러는데 거기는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어. 벌집 쑤신 것 같아요. 뭐 주여 주여 삼창하자 이런 말도 없어 그때는. 통성기도 합시다 마바바바바바바바 했는데 아이고 내가 머리가 아파가지고 아이고 내가 참 못 왔지 앓고 마는 게 낫지 내가 여기 왜 왔을까 싶더라고. 찬송 몸소리나 10번 20번 불러 똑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내가 옆에 사람 보고 이러지 말아요. 나 피토해요. 자꾸 박수를 이렇게 치 왜 이렇게 벌리고 쳐요.
그러니까는 막 그냥 광신자들이 하필 내 옆에 앉아서 막 난리지. 이러고 앉아 깡통을 옆에다 놨거든, 피토하려고. 근데 내 머리에 약이 오르더라고요. 박스로 별약이 치고 자자. 그래서 피가 하길래 깡통을 딱 들고는요, 이쪽에가 더 험하게 치길래 이렇게 앞으로 피를 토해야 되는데 내가 힘통이 좀 있어서 여기다 놓고는 깡통 안에 피를 토해야 되는데 반은 여기다 토하고 반은 안에다 토하자. 와! 얼마나 놀라겠어요. 여기다 막 피를 토해놓으니까 와! 야, 그 천사같이 일하던 사람이 피를 토하니까 눈에 도끼가 5개나 들어가가지고는 날 잡아먹으려고 수건으로 입을 빨간 피를 닦으면서 아까부터 치지 말라 그랬죠. 터진다고 터졌어요. 시간 돼서 토해놓고는 그 사람이 쳐서 터졌다 이거요. 이렇게 뒤집어 씌웠어요. 그 말이 그만 기가 죽어가지고 조금 비켰는데, 야, 그 좁은 사람이 내가 그 다음에 이쪽 사람 또 머리에 생각하고 있다 피해 또 했더니 이도 놀래갖고 그 다음에 앞에도 뒤에도 다 날 멀리 멀리 뒤에다 피 토할까봐 내가 제일 편하게 자리 넓게 앉았어요. 용문산 나우몽 장로님이 설교를 하는데 은혜를 못 받으니까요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. 야, 나는 귀가 자는 거는 그날 처음 알았어요. 눈만 자는 줄 알았더니 귀가 자대요. 딱 닫혀서 아무 말도 안 들리고 앞에 사람이 그림처럼 입만 벌가. 이틀 사흘 되니까 안전방이 일어나고요. 벙어리 말하고 장님 눈을 뜨는 걸 내 눈으로 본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84세니까 그때가 몇 년도라 소리예요? 거의 60년 이상 70년 전 얘기야. 세상에 나는 너무너무 놀라가지고 쇼하는 것 같아. 강사하고 환자하고 내일 셋이 네가 일어나서 기뻐 뛰면하고 너는 보인다 보인다 하라는 것 같아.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냥 사람들이. 그리고 통성기도 하면 막 대글대글 굴르고 그냥 방언이 여기 책장 넘어가듯이 터지는 거예요. 이해가 안 됐어요. 근데 나한테는 아무 기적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. 왜? 안 믿었으니까. 옆에 금방 보이는데도 안 믿어져요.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? 열흘간 집회하는데 기적도 그럴 수가 없어요. 다 내려가는데 내 마음이 슬프기 시작했어요. 나는 하나도 못 고쳤네. 이대로 가면 안 되지. 어머니 앞에 또 이 꼴 보이면 안 되지. 나 여기서 죽어서 묻히자. 이 생각이 나서 용문산 나우몽 장로에 편지를 한 장 써서 넣었어요. 나는 몇 살방은 처녀고 어디 어디 사는데 무슨 무슨 병 7가지 암병 가지고 왔는데 내 옆에 장님도 벙어리도 안전바위도 다 일어나던데 나는 하나도 못 고쳤어요. 내가 좀 산 꼭대기에 생명을 걸고 사흘 동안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사흘 후에 내가 죽어서 싸늘한 시체가 되거들랑 나를 이 시체 그대로 내보내지 말고 기도의 동산 따뜻한 양지볕에 나 한 군데 묻어주시기 바랍니다. 어머니 주소 쓰고 여기다가 전부 좀 주세요. 죽었다고. 우리 어머니한테 편지 안 하고 어머니 부족한 불효여식 먼저 갑니다.
아들 넷에 딸 하나니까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의지하고 살았겠어요. 어머니, 천국에서 만나도록 예수 믿으세요. 그리고 두 편지 두 통 쓰고는 산꼭대기로 올라가세요. 피 토할 수 있는 깡통 하나, 수건 하나, 담요 하나, 방석 하나 가지고는 올라가세요. 사흘 동안에. 산기도를 처음이죠. 머리 털라고. 기도도 안 해봤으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. 이랬어요. 하나님, 아파서 왔거든요. 어디가 어떻게 아프고 어디가 어떻게 아프대. 의사가 3개월 아니면 1개월 만에 죽는다고 그랬어요. 여기 오니까 나도 뭐 안전방이 늘어나고 벙어리도 말하던데 나는 한 개도 못 고쳤어요. 만약에 이 산꼭대기에서 약을 먹은 일도 없고 주사 맞은 일도 없고 수술한 일도 없는데 사흘 내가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날 고쳐주면은 이거는 정말 하나님이 고쳐준 거라고 내가 하나님을 똑바로 믿겠고 남은 인생 절대로 시집 안 가고 처녀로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서원 기도를 했어요. 급한데 뭔 말을 못해요. 할 거 다 했어요. 하나님도 가끔가다 속으시는 일이 있으시던데요. 내 말을 그냥 딱 받으셨어요. 근데 나는 직업이 많아가지고는 이게 가시 하나만 해도 세 동네가 다 안다 그래. <clears throat> 직업을 떨어서. 그런데 저녁이 되니까 다 내려가고 그 산 꼭대기에 나 혼자만 있잖아요. 이거는 이거 아픈 거가 문제 아니에요. 무서운 거 여러분 당해봤어요? 이 머리가요 하늘로 다 올라가고 뒤로 이렇게 가요. 뭐가 끌고 댕겨요. 얼마나 무서운지 기도를 어떻게 해요? 눈을 어떻게 감아요? 아버지가 안 돼요. 내가 이 산에 괜히 올라왔구나 후회하고 그냥 죽을 걸 뭐로 올라왔나 싶고 막 울지도 못해. 아파서 숨을 못 쉬니까 그 처절하고 처참하게 앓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날 이번에 고쳐줘서 뭐 좀 인간답게 살 일이 있으면 날 살려주면요, 내가 정말 시집 안 가고 처녀로 하나님 위해서 일평생 살겠어요 이러고 그냥 기도를 했는데 너무 무서우니까 이렇게만 돼. 밤 12시가 좀 넘으니까는 내 입이 이래요. 너 무서우냐? 이러더라고. 내 입이. 그래서 많이 무서운데? 이랬더니 뭐가 무서우냐? 다 무섭다고? 이랬더니 너는 지금 병이 나서, 내 입이 그래요. 너는 지금 병이 나서 10분 후에 죽을지 내일 아침에 죽을지 모르는 그런 환자가 뭐가 그렇게 무서우냐? 내가 이러니까 내가 입이 그러게 말이요. 아, 나 참나 그런 경우 그러게 말이요. 딱 말이 끝나자마자 모든 무서움이 다 야, 안개 사라지듯 한 거 아니요. 무서움이 없어졌어요. 그러게 말이야. 긍정적으로 시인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게 말이야. 5분 후에 죽을지 내일 아침에 죽을지 그런데 뭐가 그렇게 무서우냐? 그러게 말이야. 이랬는데 그건 다 무서움이 달아났잖아요.
그때부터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줄을 잡아서 기도하게 하시면서 회개하게 하시는데, 사흘째 되는 낮에에 내가 그래서 기도할 말도 없고 할 줄도 모르게, 하나님 나 하나 죽었다고 하나님이 기분 좋을 것도 없고 나 하나 살렸다고 손해볼 것도 없으면 살려봐 줘요. 그러면 시집 안 가고 혼자 산다니까요. 온 세계 다니면서 예수 믿으라고 복음만 전하겠다니까요. 그랬어요. 사흘째 되는 낮에, 그때 여름철이니까 8월 부흥회, 안 그래도 더운 데다가 얼마나 뜨거운지 몸이 견딜 수가 없어요. 오늘 낮에는 또 제일 더 덥네 그냥 이러면서 왜 이렇게 덥지? 이런데 문제는 코에서요 몸이 뜨거운 불덩어리가 되더니 송장 타는 내가 나잖아요. 너무 흉악한 냄새예요. 그래서 아이고 이건 또 뭐야? 죽으려고 그러는데 한 가지 병이 더 붙었네. 이건 뭐 이렇게 썩은 내가 나지? 그 송장 타는 내가 나면서 몸이 불덩어리가 되면서 눈이 이렇게 졸리기 시작하더니 자는데 여기도 바위돌 여기도 바위돌인데 기대에 있는데요. 아, 잠을 2시간 연결해서 못 잤거든요. 아픈 것 때문에. 딱 잠이 들었는데 경상도 말로 꽃이라 져버리고 완전히 죽었어. 아주 죽음보다 깊은 잠이야. 그렇게 몇 달을 못 자던 잠을요 그냥 이 부채가 그냥 떡이 됐어요. 어느 때나 됐는지 12시간 아니요 깨고 나니까 아이고 내가 잠을 다 잤네. 그동안 각혈을 2번은 해야 될 시간이 다 지나갔잖아요. 그러고 나니까 코에서 타는 애도 없어졌어요. 송장 타는 애도. 아유 금식 끝났네. 4일째 됐네. 입술이 물 한 방울도 안 나서 다 비틀어졌어요. 그냥 껍데기가. 물 먹으러 가야지. 벌떡 일어나면서 다리를 옮겼는데 무의식 중에 숨을 들이쉬니까 내쉬는 숨만 쉬고 들이쉬는 숨을 1초도 못 쉬었는데 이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호흡이 되잖아요. 아유 숨을 쉬네. 어? 이런 게 아유 숨을 쉬 살겠어. 아니 늑막이 났나 보네. 복막이. 폐는 각혈할 시간이 지났는데 코에서 비린내가 없어졌네. 위는 위 껍데기 폐 껍데기를 만지질 못했거든. 이게 다 위 때리고 폐 때리고 늑막 때리는데 아픈 데가 없고, 늑막이 배가 부었던 게 하나님 나를 12시간 재우면서 그걸 대소변으로 다 늑막에 물을요 주사기를 뽑듯이 다 빠져나가게 해가지고 이 팬티하고 속치마 거치마가 떡이 된 거예요. 근데 옛날에는 왜 사리마다라 그래가지고는 옥양목으로 해서 밑에는 고무줄을 이렇게 했잖았어요. 근데 여기에 뭐 이만한 게 덜렁덜렁 왔다 갔다 하는데 썬떡썬떡하고 기분 나빠요. 아니 이게 뭐야? 그리고 만지니까요 이만한 뭔 물체 하나가요 계란 반숙한 것 같은 그런 물체가 기분 나쁘게 만져지는데 여기 빠져 있어요. 아, 이거 뭐지? 그래서 이렇게 벌리고서 올라가서 물을 먹었는데 물 한 숟갈 먹어도 쫙 올라왔던 것이 물 한 사발 다 먹어도 그냥 소화가 되는 거 아니야. 내려가면.
그래가지고는 주여 했더니 음성이 건너산 가서 메아리 채 내려오는데 막 기쁨이 오면서 뛸 것 같으면서 날 것 같아요. 보따리 바닥바닥 싸가지고는 산을 내려갔는데 올라올 때 2시간을 울면서 올라왔던 그거를 8분 만에 내가 육상선수를 했거든. 딱 달려내 가서 숙소에 가서 가방 갖다 놓고 용산 뒷계곡에 물에 샤워 몸 씻으러 갔어요. 다른 건 다 밖에서 벗고 이 팬티만 물 위에서 벗었는데 딱 받으니까는 벗으니까는 이만한 둥그런 덩어리 하나가 빠지는데 꼭 계란 반숙 해놓은 것 같아요. 내가 그때 생각만 좀 깊이 했으면 그걸 가지고 와서 검사를 해봤어요. 나중에 의사가 하는 말이 그게 냉뿌리래요. 아랫배 똘똘 뭉쳐서 얼음같이 차지 찬 냉뿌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녹아져서 그냥 빠져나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7가지 병이 그 한순간에 다 하나님이 깨끗이 고쳐줬어요. 믿습니까? 그런 기적의 사람이 여기 지금 서 있는 거예요. 내가 얼마나 몰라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날 죽을 때 되니까 돈을 그렇게 안 주던 분이 한 덩어리 뭉치를 주면서 가서 먹고 싶은 거 다 사먹으면 먹을 수가 있어요. 사먹지. 우리 엄마도 약아가지고 못 쓸 줄 알고 주는 모양이라.